안녕하세요. 장창호 삼국유사, 오늘은 견훤의 야심 이 편을 견훤과 왕건 사이에 주고받은 그 편지를 통해서 두 군주의 심정, 그리고 전쟁에 임하는 자세, 편지의 문안을 통해서 자신의 나라의 입장을 어떻게 더 파이를 키우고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유도하느냐, 감정적인 싸움을 하느냐, 이런 것들을 읽어드리며 진행해 보겠습니다. 신라에서 화친하고자 왕건에게 사람을 보냈다고 합니다. 나한테 오지 않고 왜 왕건에게? 신라를 다시 치면 어떻겠습니까? 그건 좋지 않아. 우리가 신라를 치면 또 왕건과 싸우게 될 거야. 싸우지 않고 왕건을 신라에서 손을 떼게 해야지. 나도 편지를 써야겠다. 후백제 군사 먹과 붓을 가져온다. 아우 보게나. 삼국사에는 견훤의 이 편지를 신라의 문인 최승우가 썼다고 나온다. 어쨌건 내 입장을 적은 편지니 그게 그거 그 사람 불러서 확인시킬 거요? 형님의 편지 읽고 있어. 그거 읽고 있어? 이렇게 하면 견훤이고, 읽고 있어? 제 목소리로 하면 왕건이 되겠습니다. 왕건 견훤의 편지를 읽는다. 견훤. 아우 보게, 얼마 전에 신라의 재상 김웅렴 등이 장차 아우를 월성으로 불러들이려고 한 것을 알고 있네. 그건 큰 자라의 소리에 작은 자라가 소리내는 꼴이며 종달새가 매의 날개를 찢으려고 하는 짓이니. 견훤 노래, 견훤의 당부를 부른다. 노래도 역시 편지의 일부입니다. 이러다가 야단 날 거야. 백성을 도탄에 빠뜨리고 종묘사직은 빈터가 될 거야. 내 먼저 조적의 채찍을 잡고 한금호의 도끼를 휘둘러 무례한을 타이르며 설득했는데 뜻밖의 간신들이 도망하고 경애왕은 운이 없어 눈 감으셨지. 경명왕의 외종제이며 헌강왕의 외손 김부를 받들어 신라왕에 모시니 위태로운 나라 바로 세우고 없는 왕 다시 앉힌 과인의 공덕. 아우는 그 마음 헤아리지 않고 이리저리 떠다니는 말을 믿고 온갖 꾀로 왕자리 넘겨보고 갖은 방도로 이 땅을 짓밟으니 이 무슨 수작인가? 말이 없다. 거꾸로 생각해보면 어떨지요? 듣기 싫네! 견훤 계속 노래한다. 아우는 내 말머리도 보지 못했고 내 쇠틀 하나 뽑지 못했어. 초겨울 성산지 날에서 아우의 신하인 색상이 그 손을 묶였고 이달 들어 미리사 앞에선 아우의 좌장 김낙이 해골을 드러냈지. 이 밖에 죽인 것도 많고 쫓아가 사로잡은 것도 적지 않아. 강하고 약함이 이와 같으니 누가 이기고 질지는 다 알리라. 왕건 읽어내려가면서 노래 왕건의 답신을 부른다.
보내주신 편지에 답하오. 오월국에 사신 반상서가 전하는 조서 한 통 받아들고 마침 맞게 형님의 편지도 받았소. 오월국 사자가 조서를 가져왔고 비단에 쓴 형님의 편지는 참 멋졌소. 조서를 받고 감격이 더했으나 편지를 읽자 미심쩍은 생각이 들었소. 견훤 격정에 몸을 떤다. 왕건 태연하다. 돌아가는 사자에게 내 생각을 보내겠소. 내 뜻은 이래. 평양 성루에 내 활을 걸고 패강물을 내 말에게 먹이는 게지. 그런데 지난달 칠 일 오월국에 사신 반상서가 그 국왕의 조서를 지니고 왔는데 그 조서의 내용이, 왕건 노래를 이어서 부른다. 나 우러러 하늘을 받들고 아래로는 백성의 과분한 추태로 나라를 이끌 기회를 얻었소. 얼마 전엔 때가 좋지 않았소. 온 나라에 흉년이 들고 많은 백성이 도적떼를 따랐소. 논밭은 죄다 묵혔지. 이 어려움에서 재난을 구하려고 이웃 나라들과 사이좋게 지냈소. 농민은 농사를 짓고 누에를 치고 그 후로 칠, 팔 년은 평화로이 군사마저 쉴 수 있었으나 아우 오월 국왕의 조서를 들어보게. 왕건 빙긋 웃는다. 견훤, 견훤의 당부를 이어 부른다. 우리는 오래 사이좋게 지낸 동맹, 아우가 볼모를 죽여 우호를 저버리니 서로 국경 침범하여 싸움질했지. 지금 사신을 아우에게 보내니 세상 일이란 게 좋은 게 좋으니 앞으로 잘 지내면 좋겠구만. 이제 형님이라 부르고 싶지도 않소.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는 게 싫다고? 누가 그걸 마다하겠소. 다만 지난 시월에 갑자기 볼모가 죽어서 서로 싸웠고 어떻든 싸움은 시작했으니 끝은 내야지요. 왕건 노래 왕건의 대답을 이어 부른. 처음엔 당신이 적을 가벼이 여겨 사마귀가 수레바퀴를 막는 꼴로 달려드니 그게 가당찮음을 알고 내가 물러섰소. 모기가 산을 짊어진 모습이었으니까 공손히 사과하면서 하늘에 맹세했지요. 그날 이후 길이 화친하겠다고 하여 서로 죽이지 않는 병가의 뜻 받들어 포위망을 풀어 군사를 쉬게 하였소. 볼모를 잡고서도 마음 편하게 대했으니 내가 백제 사람에게 득을 베푼 거요. 맹세의 피가 마르기도 전에 형의 포악한 힘이 발작할 줄 누가 알았겠소. 땅벌과 전갈의 독으로 백성을 해치고 이리와 호랑이같이 덤벼 금성을 궁지에 몰고 신라의 궁궐을 뭉갤 줄 생각이나 했겠소. 주나라를 떠받던 진의 환공이나 문공처럼 형님의 그 패륜에 맞설 사람이 어디 있겠소. 기회를 틈타 반역을 도모하던 한나라의 왕망과 동탁처럼 간악한 자들만 남았소. 왕의 지존을 짓밟고 신하인 사람에게 무릎 꿇고 절하게 하고 아비로 자처하여 위계질서 무너뜨린 패륜은 감당하기 어렵소. 이런 난세에 착한 재상이 없다면 어찌 나라를 안정시키겠소. 나 진심으로 신라왕을 높이고 신라를 위기에서 구하려는데 당신은 털끝만한 이익에 눈멀고 세상 가득한 은혜를 발로 차는 사람. 왕을 죽이고 궁궐을 불사르고 신하를 죽이고 여자를 욕보이며 진귀한 보물을 빼앗은 당신은 하나라의 걸왕보다 포악하고 어떤 맹수보다 더 그악스럽소.
아우는 생각보다 순진해서 탈이야. 견훤, 견훤의 당부를 이어서 세상 보는 눈이 너무 착해. 한때 나도 그랬고 지금도 좀 그러긴 해. 목적을 위해서라면 그래야지. 나는 의리 돈독히 하고 대국 받들어 섬긴 만큼 지금 이 조칙을 바꿔 행하겠지만 아우가 군사를 피하려고 했으나 그러지 못해. 입장이 불리한데도 싸우려고 하니 그게 걱정이지. 나 여기 조서를 베껴 돌려보내니 눈 똑바로 뜨고 잘 살펴두게나. 달아나는 토끼와 뒤쫓는 개가 서로 지치면 산새들의 놀림거리가 되지. 개와 황새가 물고 문채 버틴다면 얼마나 우습겠냐. 돌이킬 수 있는데도 어리석음을 되풀이해서 후회하지 않도록. 난 질 싸움은 하지 않고 싸운 다음에는 후회하지 않소. 노래의 템포가 빨라진다. 해를 거꾸로 돌릴 만큼 이 원한 하늘까지 닿아도 매가 참새를 쫓는 마음으로 개와 말같이 나는 나라에 충성을 하오. 다시 군사를 일으킨 지 이 년이 지났어. 땅에선 우레같이 내닫고 번개같이 빨랐어. 물에선 범과 용처럼 차고 싸우면 이겼지. 칼을 뽑으면 헛되이 칼자루에 꽂은 적이 없어. 당신의 장수 윤경을 바닷가로 쫓을 땐 빼앗은 갑옷이 산같이 쌓였어. 추조를 성 밖에서 사로잡을 땐 시체가 들을 덮었지. 연산 변두리에선 길환의 목을 베었고 마리성 둘레에선 깃발 아래서 수호를 죽였어. 임존성을 함락시키던 날엔 형적 등 수백 명이 목숨을 버렸지. 청천현을 깨뜨릴 땐 직심과 여러 명이 죽었어. 동수는 우리 깃발만 바라보다 무너졌어. 경산은 구슬을 물고 항복했고 강주는 남쪽에 와서 살려달라고 빌고 나부는 서쪽에서 투항했어. 가는 걸음 깃발 꽂는 데가 우리 땅이요. 나라는 수습될 거요. 기어이 저수의 진중에서 장의에 묵은 원한을 씻고 오강 기슭에서 한왕이 한번 이긴 덕분에 바람과 물결 잠재우고 강산은 길이 깨끗하도록 하늘이 도운 거요. 과연 천명이 어디로 갔소? 오월 국왕이 전하는 덕이 하찮은 곳까지 퍼지니 뭇백성을 가련히 여기시고 속히 대궐에서 조칙을 내 우리 땅에서 싸우지 말라고 하시는데 내 어찌 이 가르침을 물리치겠소. 만일 당신이 지금이라도 오월 국왕의 뜻을 받들어 군사를 돌이켜 큰 나라에 어진 은혜를 갚고 이 동방에 끊어진 왕도를 이어가길 바라오. 만약 당신이 허물을 못 고친다면 그땐 후회해도 늦으리라. 감히 아우가 형님을 가르치려 하다니. 이제 내게 형님은 없소. 저길 보시오. 당신의 충직한 신하 공직이 제 발로 걸어와서 항복했소. 배신자의 죄를 당장 묻겠다. 공직의 두 아들과 딸을 잡아와서 다리에 힘줄을 끊으라. 누구든 제 발로 걸어서 항복하지 못하게. 장문의 편지가 계속 이어지지만 여기서 그치겠습니다. 후백제 군사 나간다. 공직의 두 아들과 딸의 비명, 견훤 싸움을 지휘한다. 일갈과 후백제 군사 나선. 일갈 장군, 불바다를 보고 싶소. 고려의 염주와 백주와 세주로 가서 그 바다에 떠있는 배를 모조리 불질러라. 그리고 왕건이 운주에 머무르고 있다. 유금필 장군, 왕건의 목을 베어오시오.
유금필과 후백제 군사 운주로 가서 잠입한다. 왕건 미리 알고 피한다. 자, 이렇게 해서 후백제 군사들도 오히려 왕건에게 투항을 해버립니다. 아까 편지 전쟁, 편지로 읽어드린 이 견훤과 왕건의 심리적인 전략. 자, 여기에서 견훤의 편지는 최승우, 신라의 문인이 써줬다고 어, 말씀드렸죠. 대부분 이때 신라 말기에 최치원, 최인연, 최승우 이 세 사람이 경주 최씨 중에서도 가장 탁월한 문인으로서 대표하는 신라 말기의 문인인데, 대부분의 경주 최씨성을 가진 문인 학자들이 왕건의 편에 섰으나 최승우만은 견훤의 입장에서 이렇게 대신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물론 왕건의 편지는 누가 썼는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건 시청자 여러분께서 상상해 보시죠. 자, 오늘 견훤의 야심 이 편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